여기 뭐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막 살아남고 그리고 공격하기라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슨 게임인지. 그 레인보우 프렌즈 그 뭐 살아남기인가? 그건 것 같아요. 어쨌든 막 총이 있고 막 이렇게 막 뭐 싸우는 것 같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래 이거? 에, 왜 이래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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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이거. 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잠깐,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잖아. 잠만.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살아남고 공격하는 게임이라봐요. 아, 뭐야, 장비 갖고 왔을걸. 다 이렇게 스킨이랑 장비 다 끼고 있네. 아, 뭐야 이거 레일건? 뭐야 이게? 총을 들고 있네. 저는 야야, 얘들아 얘들아. 제트팩? 풍선다발, 제트팩. 그 풍선? 투명 망토도 있고, 갈고리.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리고 이거 말고, 아, 잠깐만. 어몽어스 스킨 끼고 가자. 아, VIP 존, 아. 이거? 와, 레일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살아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프렌즈들아, 기다려라. 저기 아래 레인보우 프렌즈가 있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레인보우 프렌즈, 잠깐만, 프렌즈 내려가면 될 거예요. 여기에 갈고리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갈고리총, 잠깐만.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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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미안해, 내가 널 쏠게. 야, 쟤 어디 갔냐? 숨었네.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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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 저격수 뭐야 이거. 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살아남고 막 공격하는 게임인 것 같거든요. 레인보우 프렌즈 막 없애는 거. 그 바닥에, 아니, 저기 아래에 레인보우 프렌즈가 있어가지고. VIP zone도 있네. 뭐야? 미니건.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죽었어. 자, 오늘은 한번 그 레인보우 프렌즈한테 살아남기 라는 게임이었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안녕!